안녕하십니까, 짱구 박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첫물 딴 고추 이렇게 말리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고추를 따서 3일 과일 박스에 넣어서 숙성시킨 후에 건조기에 22시간, 65도에서 22시간 이렇게 건조를 합니다. 근데 지금 뭐 색깔 괜찮은 것 같고요. 건조도 만져보면 이렇게 적정하게 괜찮습니다. 너무 건조가 많이 돼버리면 깨져버리잖아요. 그래서 적정하게 지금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첫물 수확 고추입니다. 품종은 순돌이와 대근이고요. 대과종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만합니다. 네, 크기가 다 이만합니다. 네, 이렇게 한 뼘이 더 됩니다. 그 20cm가량 되는 품종입니다. 네, 오늘은 제 고추 자랑 좀 했습니다. 순돌이와 대근이 여러분에게 첫물 수확한 거 건조한 고추 보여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